입찰가를 낮게 적어서 앞서 얘기 드린 것을 모두 상쇄시킬 수 있다면 최상의 안녕하세요. 가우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천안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7,700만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24타경 10만 14번 천안시 신방동에 있는 현대 2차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 59제곱미터로 공급 21평이고 감정가 1억 1천만원에서 최저가 7,700만원, 입찰기일은 7월 8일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3년 7월이고 임차인은 한 명 있는 것으로 확인되는데 보증금 500만원으로 전세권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등기부상 채권 최고액은 1억 1천만원입니다. 지도로 위치는 천안시청 남동쪽에 있고 차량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KTX역은 차량 10분 거리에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오른쪽 위아래로 아파트 단지 공사 중이고 초등학교와 가까운 이마트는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변에는 90년대 건축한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습니다. 신방동 현대 2차 아파트는 92년도에 지어진 입주 32년이 넘은 아파트이고 총 1개 동이고 150세대가 조금 넘는 작은 단지입니다. 201동 9층 7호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내부 구조는 총 방 2개, 화장실 1개이고 현관으로 들어와서 오른쪽 거실과 주방, 왼쪽에는 방 2개, 화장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작아서 네이버 부동산 매물도 별로 없었는데 가장 낮은 금액으로 나온 것이 1억 500만원, 나머지는 1억 2천, 1억 3천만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라 금액 차이가 나는 것은 층수도 있겠지만 인테리어 여부나 수리 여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매매 실거래는 별로 없습니다. 이것 또한 세대수가 적어서 그런 거라 보시면 되는데 가장 최근 거래가 23년 11월이고 금액은 9,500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전세 실거래를 확인해 보면 올해 4월에 9천만원으로 확인됩니다. 오늘 소개드린 물건은 입주 30년이 넘은 소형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 신축 아파트 단지가 공사 중이고 초등학교나 생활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경매 최저가가 낙찰가는 아닙니다. 실거래가를 확인한 후에 결정해야 되는데요. 오래된 단지의 경우 어떤 곳이 수리되어 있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리모델링 유무에 따라서 실제 매매가 차이가 2천만 원 넘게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인테리어 한 곳인지 전체를 바꿨는지, 하다못해 보일러 교체도 중요합니다. 일단 돈이 들어가는 것부터 체크해야 되는데 경매의 단점은 낙찰받기 전까지는 내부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입찰가를 낮게 적어서 앞서 얘기 드린 것을 모두 상쇄시킬 수 있다면 최상의 결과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차인의 명도는 제가 맡아서 하니까 입찰가만 잘 정하시면 됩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